예수 믿어서 구원을 받았다, 뭐 한마디로 그렇게 설명을 하는데요. 이걸 성경적으로 학문적으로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불러서 구원하시는가를 논해요. 학문적으로는 그렇게 논해요. 논할 때 이 성경을 여기다가 기준을 둬요. 정하신 그들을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로마서 8장 30절에 있는 말씀인데, 여기에 이제 전체적으로 서열을 맞추면, 그 길을 맞추면 한마디로 말하면 구원은 하나님의 주권이다, 그렇게 말을 해요.
아멘.
내가 로마서에 있는 대로 9장에 있는 대로 우리가 애쓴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다른 박질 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주권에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주권에서 인간 세상에 살아가는 이 환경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구원의 종착역으로 이끌어 가시는가, 그걸 이제 설명하자면 한 7가지로 논하거든요. 학문적으로는. 제일 첫째는 부르심이에요. 이 부르심이 참 중요해요. 이 부르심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부르심은 병을 통해서 부르심 받을 때도 있고, 주로 많이 부르심 되시는 것이 뭐예요? 전도예요. 전도. 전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부르신다. 전하지 않으면 누가 들으리요? 듣지 않으면 누가 구원을 얻으리요? 로마서 <clears throat> 10장에 있는 내용인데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이 모든 역사는 사람을 통해서 하셔요. 하나님이 무형이신데, 하나님이 신이신데 어떻게 유형 세계에 보이는 세계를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겠어요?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도 예수 그리스도를 사람으로 보내서, 인자로 보내서 인간 세상의 형상, 하나님의 형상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게 예수의 역사이거든요.
아멘.
구원의 첫째 뭐라 그랬어요?
부르심.
부르심이에요. 부르심. 이 부르심에 보면 목회하면서 이야기를 들어보면 여러 종류가 있어요. 어떤 사람은 예수를 배반하다가 핍박하다가 사고 만나서 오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병나서 오는 사람도 있어요. 전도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제가 가장 인상 깊었던 그 간증 이야기는 그 시골에 가면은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소주 불 떼잖아요. 가마솥에 소주 불을 피우잖아요. 요새는 종을 안 치지만 옛날에 종을 쳤어요. 땡땡 종을 쳤어요. 같은 종소리였는데 그날 아침에 그분이 감동이 온 거예요. 그 종소리에. 그 불 떼다가 말고 새벽 기도부터 시작했어요. 그래서 신앙생활 잘하는 분을 봤어요. 부르심. 예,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서, 환경을 통해서, 병을 통해서, 때로는 성공해서 부르시고 때로는 실패해서 부르시고, 우리는 성공과 실패를 뭐 다르게 평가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이 세상의 그 무엇보다도 우리 구원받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세요. 그래서 때로는 성공, 때로는 실패, 때로는 질병, 때로는 아픔을 통해서 부르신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는 중생과 거듭남과 믿음을 뭐 이 순서를 바꾸는 분들 있는데 바꿔도 상관없습니다. 거듭남이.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요? 어떻게 하나님을 볼 것이요? 예를 들면 아이가 태어나야 울지요. 태어나야 울지요. 태어나는 것이 중요하다 그 말이죠. 그걸 성경에는 중생이라고 말해요. 거듭남이라고 말해요. 요한복음 3장에 있는 대로 니고데모가 지식은 가지고 있었잖아요. 밤에 와서 예수님께 와서 우리는 선생님 소식을 많이 들었습니다. 유명한 줄 내가 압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아니하시면 이런 것을 못하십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아이고 너 대단하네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도 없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도 없다. 네가 지식이 아무리 많아도 그 지식이 거듭남에서 얻는 지식이 되어야지 거듭남이 없이 인간 지식으로 되어지는 것은 아니다. 그리고 거듭남. 그 다음에 회개. 거듭남은 어린 아이가 태어나면 울어야 살죠. 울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의사가?
엉덩이 때.
툭툭툭툭 툭툭툭 때려서 울게 만드는 거예요. 그죠? 울어야 되는 거예요. 울어야 되는 거예요. 사람은 태어날 때도 울고 떠날 때도 울고. 운다는 말은 회개할 줄 알아야 된다. 고백할 줄 알아야 된다. 내 잘못을 시인할 줄 알아야 된다. 이 회개의 역사. 이 회개는 거듭남은 한 번에 일어나지만 회개는 날마다 일어나는 거예요. 그죠? 날마다. 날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손 씻는 거와 같아요. 발 씻는 거와 같아요. 세수하는 거와 같아요. 날마다 하는 거예요. 날마다.
그 다음에는 믿음인데, 그래 이제 우리 안에 믿음이 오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예수 믿는다는 말이 거기서부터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냥 교회 나와서 예수 믿는다, 그건 좀 어렵잖아요. 태어나지 않았는데, 영성으로 태어나지 않았는데 예수가 믿어집니까? 부모도 안 믿어지는데, 형제도 안 믿어지는데, 보이는 사람도 안 믿어지는데 어떻게 하나님 믿어져요? 거듭나야 된다 그 말이에요. 새로 나야 된다 그 말이죠. 회개가 되어야 믿음이 온다 그거죠. 믿음을 저는 이렇게 정리하거든요. 요한복음 1장 12절에 그 유명한 성경 구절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믿는 자들에게는 그 다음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믿음은 뭐냐? 조금 추상적이죠. <clears throat> 믿습니다 한다고 믿는 거 아니에요. 그죠? 한국 사람은 믿습니다 잘하잖아요. 작게 하면 안 되고 또 크게 믿습니다 해야 믿는 줄 알잖아요. 이 성경의 원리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요한복음 1장 12절에 뭐라고? 믿음은 뭐다? 영접이다. 받아들이는 것이다. 받아들인다는 말은 뭐냐면 주인을 바꾼다는 뜻이에요. 주인을. 내가 주인이었는데 그리스도가 혹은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면 말씀이 주인이 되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에요. 교회 열심히 나간다고 그 믿음이 아니고, 헌금 많이 한다고 그 믿음이 아니고, 뭐 직분이 뭐다 그 믿음이 아니고, 내 안에 주인이 누구냐 그거죠. 나냐, 말씀이냐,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냐, 내 가정에, 내 삶에, 내 사업에, 내 생애에 누가 주인이냐 그 말이죠. 그게 믿음이에요. 믿습니다 한다고 <laughs> 믿는 거 아니에요. 입으로는 할 수 있어요. 그거는 진짜 진짜 믿음은 뭐다? 주인을 바꾸는 것이다. 그래서 영접이라고 말해요. 영접. 영접. 그분을 내 안에 영접하고 나는 뒤로 빠지고. 그게 행함이 있는 믿음이에요. 행함이 있는 믿음. 믿음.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신앙은 우리 안에 땅 뺏기예요. 땅 뺏기 해보셨어요? 땅 뺏기 할 줄 아세요?
땅 따먹기.
막 요렇게 놓고 이렇게 동그래 놓고, 옛날에는 그런 동전 같은 게 없어가지고 뭐 막 돌 깨가지고 하고 이렇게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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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땅 땅 뺏기 하는 거예요.
땅 따먹기. 돌멩이. 그거 많이 했어요.
했어요? 거기도 했어요?
네.
우리도 했는데.
땅 뺏기 하는 거 사각 이렇게 그려놓고 땅 뺏어 나가는 거예요.
많이 했어.
내 안에 자아의 땅이 누구에게로 가 있는가 중요해요. 땅 뺏기예요. 땅 뺏기. 하나님과 우리가 땅 뺏기 하는 거예요. 아직도 내가 차지하고 있나 아니면 그분이 와서 그분이 주인으로 차지하고 있나. 이게 믿음의 삶이에요. 열심히 다니는 것도 좋죠. 중요하지요. 다시 한번 부르심, 거듭남, 회개, 믿음. 믿음이 한가운데 가 있는 거예요. 믿음이 이 절차를 거쳐와서 믿음이 참 믿음이지 주여 믿습니다가 믿음이 아니에요. 그 다음에 성화라고 하는데요. 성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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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해 나가는, 학문적으로는 이것을 과정이라고 말해요. 여기서부터 출발점에서부터 이렇게 과정, 이 성화의 과정은 뭐냐면 예배 참석하고 말씀 듣고 기도하고 구제하고 선행하고 나를 자꾸 씻어 다듬어 나가는 거예요. 그걸 성화의 생활이라 그렇게 말을 하죠. 내 혼자만 다닌 게 아니라 자꾸 나를 성화시키는 거예요. 소생시키는 거예요. 그 소생하려면 내 힘으로는 굉장히 어려워요. 어떻게? 말씀을 듣고 예배 참석하고 전도하고 말씀 읽고 기도하고, 이 성화의 생활이에요. 이 생활이 안 되면 성숙하지를 않아요. 제가 그림 중에 그걸 좋아하는 그림이 하나 있어요. 유튜브에 보면 당나귀 혹은 말들이 왜 발톱 소재하는 거 나와요. 보셨어요 한번?
발톱 소재.
보셨어요? 굉장히 거룩하시구나. 그런 걸 안 보는구나. 성경만 보는구나. 이게 나귀가 발톱이 자라는 거예요. 사람도 이 손톱 자라고 발톱 자라잖아요. 깎아줘야 되잖아요. 이 나귀 새끼도 이 깎아야 되는 거예요. 안 깎으면 이렇게 되나 걸음을 못 걷는 거예요. 걸음을 못 걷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전문으로 깎는 사람이 있더라고. 한국에도 있겠죠. 마사회 같은 데 그런 데 가면 있겠죠. 그러면 칼로 다 깎아내는 거예요. 원래대로 깎아내는 거예요. 그러면 이 발톱이 나와서 꺾여서 걸음을 못 걸었는데 깎아내면 정상으로 걸음을 걷는 거예요.
그걸 보면 제가 깨달은 게 있어요. 아, 발 소제를 해야 되는구나. 깎아내야 되는구나. 일하는 당나귀는 발톱이 자랄까요? 안 자랄까요? 자랄 시간이 없어. 자랄 시간이 없어. 먹고 노니까 이게 이 발톱이 나와서 깎아지는 거예요. 제가 그런 그림을 보고 참 많이 생각을 해요. 아, 일하면 우리 어머니가 그랬어요. 옛날에 시골에 일할 때 옛날에는 이거 깎면 깎기도 없었어요. 그죠? 그럼 뭘로 깎았어요?
가위로.
가위로 깎았어요? 그 동네도 가위가 있었구나. 가위를 깎으면 저희 어머니는 손톱을 한번 깎는 걸 내가 평생 보지를 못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일을 너무 많이 해서. 잘할 시간이 없어. 이 다 손이 다 깨지고 다 깨지고 손톱이 잘할 시간이 없어. 맨날 이게 풀 뽑고 이게 호미로 메고 하니까 깎으면 가위를 가지고 이 손도 깎으면 막 야단쳐요. 일 안 해서 그렇다고. 일을 안 해서 이게 잘한다고. 일하면 잘할 시간이 없다고. 우리의 신앙도 성화되는 이 과정에서 깎을 줄 알아야 돼요. 일하면 잘할 시간이 없어. 그것도 뛰는 소나 말도 잘못 가면 뭐가 박혀요? 못도 박히고 철사도 박히고 침도 박히고 그것도 빼내고 깎고 치료하고 그런 장면을 내가 여러 번 보거든. 그 장면 잘 봐요. 우리의 신앙생활도 날마다 다듬는 거예요. 삶도 다듬고 생활도 다듬고 마음도 다듬고 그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성화의 과정이다 그렇게 말해요. 그러면서 하나님은 그 다음에 절차는 꼭 절차는 아닌데 순서를 정하자면 그렇다 그죠. 칭의라는 용어를 써요. 칭의. 의롭게 여기신다. 의롭게 여기신다. 내가 의로워서 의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의롭게 여겨주는 거예요. 의롭게 여겨주는 거예요. 우리의 허물이 있어도 우리의 부족한 것이 있어도 모자란 것이 있어도 너는 거룩하다 그런 거예요. 그러면 거룩한 거예요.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야곱이나 인간적으로 보면 허물진 거 많이 있죠. 허물진 거 많이 있죠. 그런데 하나님이 칭해 주셨어. 의롭다 칭해 주셨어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의가 없지만은 그리스도의 칭해 주신 그 의로 의인이 되었다, 그렇게 말을 해요. 그래서 의인 된 거예요. 우리가 행위가 의로워질 수 있겠습니까? 마음도 생각도 다 부족한데 그것을 전문 용어로 하면 칭의, 의롭게 여기신다. 이 믿음이라는 것도요, 잘 믿어집니까? 잘 안 믿어져요. 그래서 에베소서 2장 10절에 보면 이 믿음은 선물이라 그래요.
아멘.
선물. 실력 있다고 믿음 좋은 것도 아니고 교회 오래 다녔다고 좋아지는 것도 아니고 믿음은 뭐다? 선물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선물을 주셔서 이 선물을 가지고 믿어지는 거예요. 인간 생각으로, 지식으로, 논리로 이게 안 믿어지죠. 그러니까 정말로 믿음 생활을 잘 하는 분들은 선물을 많이 받은 거예요. 선물을 받아서 그 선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의롭다 여기심을 받은 거예요. 그리고 성경의 원리에서 보면 한 번 부르시고 거듭나게 하시고 의롭게 여기시는 하나님의 백성은 끝까지 지켜주세요.
아멘.
끝까지 지켜주세요. 실수해도 허물 져도 부족해도 끝까지 지켰어요.
아멘.
그걸 성도의 견인이라고도 말하고 성도의 안전이라고도 말해요. 마지막은 영화인데, 영화. 이것은 학문적으로는 이렇게 말을 해요. 죽을 때나 죽음 이후에나 영화롭게 된다. 성경에 영화롭게 된다는 말을 많이 나오잖아. 영화, 영화. 그리스도화 한다는 거죠. 그리스도화. 저는 목회를 하면서 장례식을 한 30번 넘게 한 것 같아요. 주례도 30 몇 번 한 것 같고요. 마지막 임종 예배를 가면 여러 종류의 모습이 있더라고요. 임종할 때, 숨 넘어갈 때 그냥 가는 분도 있고, 여러분들도 보셨겠지만 가끔 이 사방을 헤매는 분도 있어요. 숨이 가빠서 참 힘들어 보이더라고요. 특히 암 환자로 오랫동안 신음했던 분들은 그 고통이 남아있나 봐요. 돌아가실 때 막 헤매는 분도 봤어요. 그런가 하면 저희 외할머니를 봤는데, 제가 6살 때인가 외할머니 돌아가실 때를 봤는데 심장이 좀 좋지 않았어요. 우리 외할머니는 3일 동안 잠을 자더라고.
<laughs> 요새 같으면 강심제를 놓고 하면 일어날 수가 있었을 텐데 옛날에 뭐 없었잖아요. 51년도인가 돌아가셨는데 제가 유심히 봐서요. 조용 잠을 자요. 나중에 차츰 차츰 이제 숨이 이제 줄어들더라고요. 장로님도 그런 분을 봤어요. 서울에 있을 때 연세 많은 장로님인데. 그래서 지금도 생각하면 그렇게 돌아가셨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 죽음이 굉장히 힘든 거거든. 날 때도 힘들지만 돌아가실 때도 참 힘드는 거예요. 그래 어머니가 자꾸 그 외할머니하고 같이 살았는데 어머니가 어머니잖아요. 어머니를 막 불러요. 부르더라고. 부르는 거밖에 못해. 옛날에 뭐가 있었어요. 그러면 처음에는 이렇게 하시더라고. 부르지 말라고, 부르지 말라고, 부르지 말라고. 5월 단오 날인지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3일 동안 잠을 자다가 돌아가신 거예요. 그런 분 내가 몇 번 봤어요. 조용하게 <laughs> 그런 것을 보고 아, 돌아가실 때 심장이 안 좋으면 좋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힘이 없으니까 숨만 조금 조금 쉬다가 돌아가신 거예요. 이 무렵에 종류가 여러 가지로 나타나는데 신앙인들은 막 회개하는 분을 봤어요. 저는 이때까지 담아두었던 회개 못한 것, 하나님이 회개를 시키니까 회개하겠죠. 뭐 잘못한 거, 뭐 잘못한 거, 자녀한테 잘못한 거, 부부한테 잘못한 거, 사람한테 잘못한 거 막 울면서 통곡을 하면서 회개하는 모습을 봤어요. 저희 어머니 그런 모습으로 봤어요. 저는 크게 잘못한 게 없었을 텐데 말씀대로 못 살았다고. 말씀대로 못 살은 게 억울했나 봐요. 죽은 뒤에만 영화가 아니라 저는 말씀에서 이런 말씀을 찾아봐요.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영화로워야 된다. 영화. 예수님도 그랬잖아요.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고 저도 영화롭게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께로 왔다가 땅에서 사람으로 인자로 사시다가 아버지께로 다시 돌아가는 것이 영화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그게 영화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성도는 이 세상에 산 날 동안 천국 생활을 해야 돼요. 그 영화, 영화로운 삶이에요. 영화로운. 그리스도 안에서 영화로운 삶을 사는 것이 신앙의 종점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의 형상을 본받는 거예요. 목적은 그거잖아요. 우리가 잘 살기 위한 것도 아니고 출세하는 것도 목적이 아니고 예수 닮아가는 것이 우리의 최종적인 목적이에요. 예수 닮아가면 영화예요. 죽기 전에도 이 땅에 산 날 동안도 영화롭게 사는 것, 어떻게? 그리스도 안에 사는 것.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면 그분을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것. 날마다 말씀 안에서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성화되어 가는 것. 날마다 성화되어 가는 것. 이것이 구원의 정점으로 가는 삶이에요. 결론을 말씀을 드리면 구원은 하나님의 주권이다. 우리가 애쓴다고 되는 것 아니다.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다. 믿음, 다 믿음이라고 하는데 이 믿음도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다. 이 귀한 선물을 받지 아니하면 보이는 사람도 안 믿는데 하나님 믿어집니까? 선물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정말로 우리의 모든 삶에서 믿음의 삶, 영화로운 삶, 의로운 삶, 회개의 삶, 그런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간다. 하나님의 구원은 이렇게 종점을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이 귀한 장소에 하나님의 식구들이 모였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알지 못했으나 어떤 방법을 통해서든지 부름을 받았습니다. 거듭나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시고 믿음의 선물을 주셔서 오늘도 말씀을 붙잡고 믿음 안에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질병에서도 구원받게 하시고 고난 속에서도 구원받게 하시고 가난 속에서도 실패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가정에도 축복하시고 모인 모든 가정들, 모든 산업에도 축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